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우리 형제TV 형을 맡고 있는 진혁이.
자, 형제TV의 재를 맡고 있는 재민이.
아주 뜨거운 여름이 되었습니다.
네.
요새 너무 유튜브를 쉬어가지고 새로 나온 요 브롤 패스 있죠. 버즈. 요새 이거, 요새 버즈가 정말 사기라고 해서 우리 동생 재민이가 한번, 물론 형은 너는 샀지만 오늘 재민이가 살려고 합니다. 저는 생일 때는 아니지만 동생이 착한 우리 재민이가 저에게 선물을 해주셨고요. 자, 우리 재민이도 저에게 또 선물을 받았습니다. 브롤 패스 한번 바로 질러보도록 하죠.
자,
긴 말할 거 있겠습니까? 그대로 브롤 패스. 와! 이 골든 티켓.
질러! 자,
우리 재민이의 마음대로 상자를 깔 수 있는 시간이 왔습니다.
서퍼칼! 진짜 갖고 싶었어요.
이번 스킨이 정말 잘 나오고 있어요. 스킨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작자님 감사합니다. 서퍼칼이 진짜 귀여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차례대로 하는 재민이에게 첫 메가 상자 과연!
자, 또 뭔가 찍을게요.
당연히 꺼내야죠, 우리는.
저도 이제 완전 대박으로 했으니까.
네, 우리가 게임하고 보니까, 네, 게임을 하지 말고 이제
제가 친구에게 들었는데 핀팩에서 비비가 나왔다고 하네요. 핀팩에서 과연 저도 비비, 아니, 과연 레온이 나올지? 안 나왔네. 아, 이거는
아니, 그건 나중에
그거지.
한번 형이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가 상자 까주세요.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자, 대형 상자. 저거 피피는 건너뛰어주세요.
어?
뭐지?
갑자기 끊기네요. 동영상 찍을 때, 어? 여러분, 잠시만요. 저희가 지금 와이파이가 잘 안 통하거든요? 지금 거실로 이동하고 있어요. 예.
키가.
<laughs> 네. 거실로 왔는데 와이파이 잘 통하네요? 오케이. 이제 상자는 없고, 대망의 이 악어 친구가 남아있습니다. 우!
오, 악어 친구. 반가워요.
악어 버즈가,
자, 버즈가 나왔고.
버즈 피피를 받아.
올려보겠습니다.
빠빠람.
응? 아, 이렇게.
아, 솔직히 스타파워랑 가젯도 안 나왔네요, 근데. 아, 솔직히
나왔으면 너무 좋.
하나도 안 나오고.
떴네요. 아, 이거.
아, 제가 진짜로 이거 너무
지금 이 편은 우리 재민님의 네, 브롤 패스 현질 하는 상자깡. 너무 작고 네, 아담한 상자깡이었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우리 재민이가 뽑은 버즈와 준혁이 형아랑 같이 하는 듀오 쇼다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뵙니다. 안녕.
안녕.
준혁.
안녕.